안녕하세요. 오늘은 한의학적 시각에서 두통을 한번 깊이 들여다볼까 합니다.
네.
이게 단순히 그냥 머리가 아프다, 이게 아니라 음, 우리 몸이 보내는 어떤 신호로서의 두통, 뭐 그런 이야기들이 많더라고요.
네, 맞아요. 그게 핵심이죠. 한의학에서는 두통을 그냥 그 머리 부분, 국소적인 문제로만 딱 보지는 않거든요.
어, 네네.
몸 전체의 어떤 균형, 특히 그 자연의 원리 있잖아요. 조화, 그리고 또 오행의 리듬.
음양오행이요?
네, 이게 깨졌을 때 몸이 보내는 신호다, 이렇게 해석을 하죠. 결국 이게 우리 몸의 오장육부 기능하고 바로 연결이 되고요.
오장육부. 그러니까 각각의 장부가 서로 다른 두통 신호를 보낼 수도 있다? 이런 말씀이시군요. 와, 재밌는데요?
그렇죠.
그럼 어, 가장 많은 분들이 호소하시는 게 아무래도 스트레스성 두통인데 이건 어떤 장부랑 관련이 깊을까요?
네, 그거는 주로 간하고 관련이 깊다고 봅니다.
간은 단순히 뭐 해독기관 이걸 넘어서서요.
네.
우리 몸의 에너지, 그러니까 기의 흐름을 조절하고 또 감정을 다스리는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거든요.
아, 감정까지요? 네. 근데 스트레스나 뭐 분노 같은 게 확 쌓이면 이 기의 흐름이 딱 막혀버려요.
막힌다.
네, 뭐랄까 교통체증 같은 거죠.
아, 교통체증 비유 좋네요.
이걸 이제 한의학 용어로는 간기울결이라고 하는데요. 이 압력이 머리 쪽으로 확 쏠리면 편두통이나 관자놀이 쪽 통증으로 나타나기 쉬운 거죠.
아하.
심하면 그 열이 위로 막 치솟는 간양상항이라고 해서 눈이 충혈되거나 뻑뻑해지기도 하고요.
어, 스트레스가 그렇게 기의 흐름을 막아서 생기는 압력이라 어, 비유가 확 와닿네요. 그럼 이런 교통체증, 두통은 어떻게 좀 뚫어줘야 하나요?
음, 근본적으로는 물론 스트레스 관리가 제일 중요하죠. 근데 당장 좀 도움이 되는 건 그 막힌 기의 흐름을 좀 부드럽게 풀어주는 거예요.
네.
차로는 국화차나 결명자차 같은 게 도움이 될 수 있고요. 아니면 그냥 가볍게 산책하거나 스트레칭하는 것만으로도 몸을 움직여주면 그 막힌 기운을 푸는 데 좋습니다.
그렇군요. 근데 또 이런 경우도 있잖아요. 머리 전체가 막 뜨겁고 지끈거리면서 밤에 잠도 잘 안 오고. 이런 두통은 또 다른 신호일까요?
아, 네. 그럴 가능성이 꽤 높습니다. 그런 양상은 주로 심장, 신하고 관련이 있을 수 있어요.
심장이요? 두통인데?
네, 심장은 혈액순환의 중심이기도 하지만 그 정신활동, 흔히 신이라고 부르는 것을 주관하거든요.
아,
그래서 너무 과도하게 생각을 많이 하거나 스트레스를 받으면 심장에 열이 쌓일 수가 있어요.
열이 쌓인다?
네, 그 열기가 이제 머리로 올라가서 머리 중심부가 좀 뜨겁게 느껴지면서 아플 수 있는 거죠.
불면증이나 뭐 가슴 두근거림 같은 게 자주 같이 나타나는 특징이 있고요.
열이 머리로 올라온다니, 어우, 이럴 때는 그럼 마음이랑 몸의 열을 좀 식혀야겠네요.
맞습니다. 심장의 열을 좀 내려주고 마음을 편안하게 안정시키는 게 중요해요. 뭐 명상이라든지 좀 차분한 활동들이 도움이 되고요.
네.
차로는 연꽃차나 대추차가 심신 안정에 좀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또 제가 겪어본 것 중에는 꼭 소화가 안 될 때 머리가 무겁고 좀 띵하게 아픈 경우도 있었거든요. 이건 또 어떻게 봐야 할까요?
아, 그거요. 그건 비장의 기능하고 연결될 수 있습니다.
비장이요?
네. 비장은 소화 흡수를 통해서 영양분이랑 에너지를 만들잖아요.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게 몸 안의 습기, 그러니까 불필요한 수분을 처리하는 역할도 해요.
아, 습기 처리.
네. 근데 소화력이 딱 떨어지면 이 과정이 잘 안 돼서 담음이라는 노폐물이 생겨요.
담음.
네. 이게 약간 뭐랄까 몸 안에 좀 끈적끈적한 진흙 같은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진흙이요, 몸 안에.
그렇죠. 이게 이제 머리로 올라가서 맑은 기운이 도는 걸 방해하면 머리가 무겁고 멍하고 띵한 느낌의 두통이 생기는 거죠. 꼭 머리에 젖은 수건 두른 것처럼요.
이야, 몸 안에 진흙이라니 표현이 재밌으면서도 확 와닿네요. 이럴 땐 그럼 역시 소화에 신경 써야겠군요.
네, 맞습니다. 일단 따뜻한 음식 위주로 드시는 게 좋고요. 생강차나 아니면 귤껍질차, 진피차라고 하죠. 그런 것처럼 소화를 돕고 습기를 좀 말려주는 차가 도움이 됩니다.
아, 네네. 그럼 혹시 감기 기운 있을 때 유독 이마 쪽이 아픈 건 이건 폐랑 관련 있을까요?
네, 정확히 보셨습니다. 폐는 호흡을 주관하기도 하고 또 외부의 나쁜 기운, 특히 찬 기운이나 건조함으로부터 우리 몸을 보호하는 첫 번째 방어선이거든요.
아, 방어선.
네, 그래서 감기나 비염 같은 걸로 폐 기능이 약해지거나 찬 기운에 확 상하면 그 영향이 주로 이마 쪽 통증이나 코막힘, 콧물 같은 증상으로 나타나기 쉽죠.
그럼 이건 진짜 몸을 따뜻하게 해주는 게 우선이겠네요.
그렇죠. 몸을 따뜻하게 잘 보호하고 생강이나 팥뿌리처럼 찬 기운을 몰아내는 성질의 차나 음식을 드시는 게 좋습니다.
두통은요? 이건 좀 만성적인 느낌이 들던데.
아, 네. 그건 신장 기능 저하와 관련이 있을 수 있습니다. 한의학에서 신장은 단순히 소변 거르는 곳 그 이상이에요. 우리 몸의 아주 근본적인 에너지, 정기, 정기를 저장하는 곳으로 보거든요.
정기요?
네, 타고난 생명력이나 노화, 또 만성적인 과로와 관련이 깊죠. 이 정기가 부족해지면 몸의 뿌리가 약해지는 것과 같아요.
아, 뿌리가 약해진다.
네, 그래서 주로 뒷머리 통증과 함께 만성 피로감이나 허리 통증 같은 게 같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꼭 배터리가 방전된 느낌이랄까요?
몸의 근본 에너지가 부족한 거군요. 와, 이건 정말 휴식이 필수겠네요.
맞습니다. 무엇보다 충분한 휴식이 중요하고요. 신장의 기운을 좀 보강해주는 숙지황이나 구기자 같은 약재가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차로 꾸준히 드시는 것도 좋고요.
와, 오늘 이야기를 쭉 들어보니까요. 한의학에서는 두통이 어느 부위가 아픈지 또 어떻게 아픈지뿐만 아니라 같이 나타나는 다른 증상들을 다 종합해서 보네요.
네, 그렇죠.
몸 전체의 어떤 부분이 지금 불균형한지 알려주는 중요한 신호로 해석하는 거군요. 음, 여러분의 두통은 과연 어떤 장부의 목소리일지 이번 기회에 한번 귀 기울여 보시는 것도 참 좋겠습니다.
네, 그래서 마지막으로 한번 생각해 볼 점을 던져드리고 싶어요. 그저 두통이라는 증상 자체에만 너무 집중하기보다는 그 두통이 나타나기까지 혹시 여러분의 스트레스 관리 방식, 뭐 식습관, 수면 패턴, 아니면 활동량 같은 이런 생활 전반이 어떻게 영향을 미쳤을까, 그 연결고리를 한번 찾아보시는 건 어떨까요?
아, 연결고리요?
네. 어쩌면 그 연결고리 속에 단순한 통증 완화를 넘어서는 어떤 근본적인 건강관리의 실마리가 숨어 있을지도 모릅니다.